사이즈 맞아?
근데 편하지가 않다 이거.
조금 큰 거.
한 사이즈 더 큰 거.
오케이.
아니.
그렇소?
얼마야? 어? 십오?
샀어?
사고 있어. 엄마 이거 신어봐.
뭐가 안 돼?
안 신어봐? 엄마 이거 좋은데 신어봐.
응?
그거 안 돼, 안 돼. 좁으니까 안 돼.
이거 안 켰어? 켰나?
엄마 이거 신어봐.
근데 그렇게 힘, 힘들고 다녔어? 응. 지대로 찌끄러워 다녀.
힘들다고?
아니.
일어나봐. 네?
잠깐만, 근데 찾아.
편해? 편하면 된 거예요, 편하면.
가벼워.
근데 좋다.
이거 괜찮아? 하얀색 괜찮아?
근데 아까 그 운동화는 희한하게 발가락 끝에가 피곤해.
아빠 이건 어때 이거?
나, 나 있어, 있, 있잖아.
그거는 크록스도 아닌.
버리고, 버리고 하나 사.
그래?
그거 버리고 줘봐. 꺼.
감사합니다.
오빠 이거요.
이거, 이건 누가 이거?
그냥 넣을까?
아무것도 없는데? 야, 이거 아무것도 없어.
신어보게.
머리야.
열어봐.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음이. 그냥 한국 돈 여기다 다 갖다 푸네. How much? 요거 계산, 계산.
이번에 애기 거 작은 걸 맞네요. 야?
이게 뭐야? 왜 막 신발이 돌아다녀? 어. 어. 신발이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Em ơi, lại có kẹp đen số tám chín chín em.